서울의 밤은 조용하지만 내 마음은 그렇지 않았다. 그날도 나는 거울 앞에 서 있었다. 내 몸을 바라보며 한숨을 쉬었다. 이게 다인가? 라는 질문이 머릿속에서 맴돌았다. 결혼 생활 7년 차 나는 더 이상 나 자신을 알아볼 수 없었다. 남편 민주는 훌륭한 사람이지만 그의 삶은 일로 가득 차 있었다. 나는 그저 그의 곁에서 조용히 웃으며 살아가는 존재가 되어버렸다. 그런데 어느 날 나는 변화를 원했다. 아니, 필요했다. 그래서 도장을 찾았다. 처음엔 단순한 운동 목적이었지만 그곳에서 만난 현수는 내 예상을 뒤엎었다. 그의 눈빛은 마치 나를 꿰뚫어 보는 듯했고 그의 손길은 내 피부 위를 스쳐갈 때마다 전율을 일으켰다. 그 순간 나는 알았다. 이 도장은 단순한 운동 공간이 아니라는 것을. 그리고 나는 이미 돌아갈 수 없는 강을 건너기 시작했다. 나의 하루는 늘 같았다. 아침에 일어나 민준의 아침 식사를 준비하고 그가 출근한 후에는 집안일을 했다. 저녁이면 우리는 함께 있지만 그의 눈은 항상 노트북 화면에 고정되어 있었다. 우리는 대화가 적었고 그의 손길은 더 이상 나를 찾아오지 않았다. 나는 이런 삶이 익숙해졌지만 동시에 무언가 부족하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었다. 그러던 어느 날 나는 거리에서 작은 전단지를 발견했다. 자신을 위한 시간이라는 문구가 눈에 들어왔다. 도장 수업이었다. 처음엔 망설였지만 결국 용기를 내어 등록했다. 첫 수업 날 나는 긴장을 감추기 위해 머리를 단단히 묶고 가장 구석진 자리를 골랐다. 그런데 현수가 나타났다. 그는 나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고 그 순간 내 심장이 뛰기 시작했다. 수업이 끝난 후 그는 나에게 다가와 말했다. 처음인데도 잘 하시네요. 그의 목소리는 부드럽지만 동시에 강렬했다. 나는 그의 시선을 피하며 고개를 숙였다. 하지만 그날 밤 침대에 누워 민준의 옆모습을 보면서도 내 머릿속에는 현수의 얼굴이 계속 떠올랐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변화라는 단어를 남겨주세요. 다음 장으로 넘어가시겠습니까? 확인 후 알려주세요. 그날 이후 나는 매일 도장에 갔다. 현수는 항상 나를 주목했다. 그의 시선은 따뜻하면서도 위험하게 느껴졌다. 어느 날 그는 내 옆에 서서 자세를 교정해 주었다. 그의 손이 내 허리에 닿았을 때 나는 순간 숨을 멈췄다. 조금만 더 펴세요 라고 그가 말했다. 그의 목소리는 귓가에 속삭이는 듯했고 나는 심장이 뛰는 소리를 들릴까 두려웠다.
수업 후 우리는 잠시 대화를 나눴다. 그는 나에게 왜 도장을 다니기 시작했는지 물었다. 나는 망설였지만 결국 솔직하게 답했다. 무언가를 바꾸고 싶어서요. 그는 잠시 나를 바라보다가 미소 지으며 말했다. 좋은 선택입니다. 그의 말은 단순한 칭찬처럼 들렸지만 동시에 나를 더 깊은 곳으로 이끌고 있는 것 같았다. 집에 돌아와 민준에게 그날 있었던 일을 이야기할까 생각했지만 결국 입을 열지 못했다. 대신 나는 욕실 거울 앞에서 나 자신을 바라보며 한숨을 쉬었다. 현수의 손길이 남긴 여운이 아직도 피부 위에 남아있는 듯 했다. 그리고 그 순간 나는 내가 이미 금지된 선을 넘어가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현수와의 만남이 반복될수록 나는 점점 더 그에게 끌리고 있었다. 그의 눈빛은 나를 압도했고 그의 말 한마디는 내 마음을 흔들었다. 어느 날 우리는 도장에서 단둘이 남게 되었다. 그는 내게 다가와 말했다. 지은 씨, 당신은 특별해요. 그의 말은 간단했지만 동시에 너무나 강렬했다. 나는 그의 시선을 피하며 고개를 돌렸다. 하지만 그날 밤 나는 잠을 이룰 수 없었다. 민준이 곁에서 깊이 잠든 사이 나는 현수의 말을 떠올렸다. 특별하다니 무슨 의미일까? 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맴돌았다. 나는 스스로에게 물었다. 내가 정말로 이것을 원하는 걸까? 아니면 단순한 호기심인가? 그러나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이미 답을 알고 있었다. 다음 날 나는 도장에 갈 때마다 가슴이 뛰었다. 현수와의 대화, 그의 손길, 그리고 그의 미소는 모두 나를 더 깊은 혼란으로 몰아넣었다. 나는 이제 금지된 감정에 늪에 빠져들고 있었고 돌아갈 길은 점점 더 멀어져만 갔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혼란이라는 단어를 남겨주세요. 다음 장으로 넘어가시겠습니까? 확인 후 알려주세요. 그날은 비가 내렸다. 도장의 창문에는 빗방울이 흘러내리고 나는 현수와 단둘이 있었다. 그는 나에게 다가와 조용히 말했다. 지은 씨, 오늘은 조금 특별한 걸 배워볼까요? 그의 목소리는 부드럽지만 동시에 나를 압도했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고 그는 나를 벽 쪽으로 이끌었다. 그는 나의 손을 잡았다. 그의 손은 따뜻했고 동시에 전율을 일으켰다. 이건 방어 자세입니다. 라고 그는 말했지만 그의 눈빛은 전혀 방어적이지 않았다. 나는 숨을 깊게 들이쉬며 그의 시선을 피하려 했지만 그의 눈은 나를 놓아주지 않았다. 그 순간 나는 선택해야 했다. 그의 손을 뿌리칠 것인가? 아니면 이 감정에 몸을 맡길 것인가? 나는 결국 눈을 감았다.
그의 손길이 내 팔을 따라 흘러내렸고 나는 더 이상 저항하지 않았다. 그날 밤 집에 돌아온 나는 민준에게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대신 욕실 거울 앞에서 나 자신을 바라보며 한숨을 쉬었다. 나는 이미 금지된 선을 넘어섰다는 것을 알았다. 그날 이후 나는 더 이상 나 자신을 속일 수 없었다. 현수와의 만남은 이제 단순한 수업이 아니었다. 우리는 도장에서 만나고 때로는 근처 카페에 앉아 조용히 대화를 나누기도 했다. 그의 말 한마디, 그의 미소 하나가 모두 나를 더 깊이 끌어당겼다. 어느 저녁, 우리는 도장에서 가장 어두운 구석에 서 있었다. 그는 나를 바라보며 말했다. 지은 씨, 당신은 왜 이렇게 아름다운가요? 그의 목소리는 마치 내 마음을 꿰뚫어 보는 듯 했고 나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 그의 손이 내 얼굴을 감쌌고 우리는 천천히 서로에게 다가갔다. 그 순간 우리의 입술이 닿았다. 그것은 짧고도 강렬한 순간이었다. 그러나 그 충격은 영원할 것처럼 느껴졌다. 우리는 서로를 끌어안았고 그날 밤 나는 민준에게 돌아가지 않았다. 대신 나는 현수와 함께 도장에서 시간을 보냈다. 그의 옆에 있을 때 나는 처음으로 진정한 나 자신을 느꼈다. 하지만 새벽녘 집으로 돌아온 나는 침대에 누워 민준의 잠든 모습을 바라보며 생각했다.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입술이라는 단어를 남겨주세요. 다음 장으로 넘어가시겠습니까? 확인 후 알려주세요. 그날 이후 나는 매일 밤 침대에 누워 스스로에게 질문했다. 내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 거지? 현수와의 만남은 내 삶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었지만 동시에 깊은 죄책감으로 나를 짓눌렀다. 민준은 여전히 나를 사랑한다고 말하지만 그의 눈빛은 점점 더 멀어져만 갔다. 어느 날 민준이 나에게 물었다. 최근에 무언가 달라진 게 있니? 나는 순간 숨을 멈췄다. 그의 질문은 단순한 호기심처럼 들렸지만 동시에 나를 더 깊은 혼란으로 몰아넣었다. 나는 웃으며 대답했다. 아니요. 그냥 운동 때문에 좀 피곤해요. 그러나 그의 눈빛은 나를 의심하는 듯 보였다. 현수와의 만남은 이제 비밀로 감춰야 했다. 우리는 서로를 만나더라도 조심스럽게 행동했고 대화는 항상 단편적이었다. 하지만 그의 손길과 시선은 나를 계속해서 끌어당겼다. 나는 이제 두 사람 사이에서 갈팡질팡하고 있었다. 한편으로는 민준에게 돌아가고 싶었고 다른 한편으로는 현수 없이는 더 이상 살 수 없을 것 같았다.
나는 결국 선택해야 했다. 그러나 어느 쪽을 선택하든 나는 이미 상처받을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을 알았다. 나는 도장의 문 앞에 서 있었다. 비가 내리는 밤이었다. 현수와 마지막으로 만난 후 나는 더 이상 이 상태를 유지할 수 없었다. 그는 내게 말했다. 우리가 이렇게 계속할 수는 없어요. 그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동시에 깊은 슬픔을 담고 있었다. 그날 밤 나는 집으로 돌아와 민준을 바라보았다. 그는 여전히 나를 사랑했고 나는 그의 곁에서 안전함을 느꼈다. 그러나 내 마음속에는 현수의 존재가 뿌리 깊게 자리 잡고 있었다. 나는 이제 두 사람 사이에서 완전히 갈라진 존재가 되어버렸다. 새벽녘, 나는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다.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일까? 민중화의 삶은 안정적이었지만 동시에 따분하게 느껴졌다. 반면 현수와의 만남은 위험했지만 동시에 나를 살아있게 만들었다. 나는 결국 결정을 내리지 못한 채 아침을 맞이했다. 그리고 그 순간 나는 알았다. 어떤 선택을 하든 나는 이미 예전의 나로 돌아갈 수 없다는 것을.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선택이라는 단어를 남겨주세요. 여러분은 이런 이야기를 더 읽고 싶으신가요? 다음 이야기를 만들까요? 확인 후 알려주세요.